충청에너지 서비스를 찾아왔는데요. 오늘 만나볼 주인공들 어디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희 충청에너지서비스에서 자랑할 만한 그 순회 점검 방법이 있거든요. 기대하셔도 돼요.
오, 어떤 순회 점검인지 궁금한데요.
시작해볼까?
너무 긴장되는데?
<laughs>
사람 많아서 올 것 같은데.
차량 통행이 어려워.
음, 그래서 거기 경치 한번 죽이잖아요.
지금 가는 수안골 가면은 청주권역 내가 다 보이잖아, 위에서. 청주에서는 데이트 코스로 다 수안골 가지?
언제 마지막으로 가보셨어요?
봄에?
봄에?
여기 오면 뭔가 산책하는 기분이야. 어디로 가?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았대?
가운데로 가?
드론 날리기 딱 좋겠네. 드론 날리기 딱 좋겠네.
충청에너지 서비스는 도시가스 자회사 중 최초로 드론을 활용한 순회 점검을 시행하고 있으며 굴착 진동 감지 센서도 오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시행하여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어디로 날리실 거예요?
여기 수안골 전망대에서는 왼쪽에 보이는 우리 성안길 시내에서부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청주대까지 차량으로는 한 삼십 분 정도의 소요가 되는데 드론으로 하면 한 십오 분 정도로 순회 점검을 할 수 있거든. 주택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구간에는 사각지대까지 점검이 가능하니까 효과가 진짜 엄청나지? 지금 드론 상태는 아주 좋아. 지금 이상이 없어.
저희가 규제 샌드박스의 실증 특례를 통해 업무의 한 영역으로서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에스케이 씨엔씨를 이제 협력 파트너로 이제 선정한 후에 에이덤비에스라는 에이아이에 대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죠. 현재 쓰고 있는 리튬 폴리머 드론이 배터리 용량이 너무나 짧아서 운영하는 데 시간적인 제약을 갖고 있는데, 이를 타개하기 위한 아, 유일한 방법이 수소 드론이었더라 이거죠.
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는 기체 수소 드론까지 도입을 해가지고 영역을 점점 넓혀가고 있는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수소 드론이 수소 용기의 용량에 따라서 열다섯 시간씩 가기도 합니다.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너무 무거워요. 지금 현재 액화수소 드론 같은 경우는 이 기체 수소 드론의 한 절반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어, 날릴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굴삭기 있는지 한번 볼까? 이 노란색이 우리 공급관이고 파란색이 사용자 배관이야. 딱 보이지?
네, 실시간으로 저희가 놓칠 만한 부분을 드론으로 이용해서 하니까 편리한데. 그럼 어떻게 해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제가 해요?
너가 해야지.
알겠어.
충청에너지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빠밤.
빠밤. 이렇게?
아, 이렇게 왜 자꾸 하냐?
아, 아,
그러면 편집이 안 되잖아.
코, 아, 드론, 드론 순회 코스가 지금 열일곱 개잖아요? 앞으로 더 늘릴 거예요?
지금은 열일곱 개인데 스물한 개소 가까이 드론 권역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
어, 지금 드론으로 커버하고 있는 배관 키로수가 어떻게 돼요? 연장이?
지금 배관 키로수가 연장이 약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선배님은 드론 날릴 때 제일 보람을 느꼈을 때가 언제예요?
드론 순회 점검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절약이 효과가 있으니까 그럴 때 보람을 느끼는데, 왜냐면은 내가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거에 기여를 했으니까.
어, 선배님 드론 때문에 포상 받은 적 있지 않아요?
드론은 거의 나의 회사의 전부지. 자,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청주시 흥덕구 운천동입니다. 네, 여기는 보시다시피 단독주택이 밀집된 지역이고 차량 순회 점검이 쉽지 않은 구간이어서
기체 상태 좋으니까 자동으로 비행할 수 있게끔 경로를 설정해 놓잖아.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순회 점검이 되는 거지. 굴삭기를 발견하면은 얘가 알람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상황실에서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지.
배고파요, 너무. 우리 뭐 먹으러 가요?
또 청주의 맛집을 또 한번 가야지.
촬영을 핑계로 먹는 거지. 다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이렇게 방송도 탔겠다. 청주 한번 소개해줘요. 뭐가 유명하거나 데이트할 때 꼭 이런 곳은 가봐라. 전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수암골 전망대. 그 위에 올라가면은 청주권이 다 보이잖아.
저는 산당산성 좀 추천드립니다. 뭔가 깨끗하고 호수도 있고 그 뒤편에 좀 산책로 같은 게 있어서. 다음 방방곡곡 페트로카 주인공은
안녕하세요. 아, 나 긴장돼서 진짜 한 세 시간 잤나?
저 이런 거 처음이에요.
태어나서 촬영을 해본 적이
없죠. 근데 선배님은 청주 토박인데 사투리를 그렇게 안 쓰는 것 같은데?
청주 사람이 사투리 쓴다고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거야.
어.
청주는 양반이라서 되게 얌전하고 깔끔하고 나잖아.